Uta takar shwadam. Saila takar sparcha hawinja laja. Sishayu tinsaim shaja. Tinsai takar spakwe pacha dachai. Guarbeke buha dachai.
아, 이어서 퀘스트랑 요런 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다행히 퀘스트 가까운 데 하나 있고요. 점점 지역을 넓혀서 가야겠죠. 이게 메인 퀘스트겠죠? 메인 퀘스트.
Guar tichaskaman chlausarsh. Machi winja guamarsh haguapa ti pacharsh. Aish kauha damshamas, ulashwai shwaida, winja cha tichaya.
보금자리? 아, 마을 짓기. 어, 괜찮네. 사슴 가죽 두 개. 사슴 잡으러 가야 되네요.
Takar.
아, 여러분 어쩌죠? <laughs> 아니, 녹화 잘 되고 있었는데, 아, 중간에 녹화 프로그램이 에러가 떠가지고 그 중간에 그 미션 몇 개가 녹화가 안 됐어요. 다행히 뭐 이벤트 씬 큰 건 없었고, 이 마을 확장하는 미션이었거든요. 지금 보면은, 자, 달려갑시다. 세일라. 우리 세일라의 움막이 이렇게 탄생됐어요. 오두막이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Takar.
어, 텐세이, 뭘 도와줄까?
Shrash, shrash, Baushaugas, winja yisu dijam.
뭐가 없는데?
Ma samquai dausa.
어,
Ah, daiwa damshi.
성스러운, 결국 네 집 만들어 달라는 거 아니야.
Hakrapi shayu kwanya.
맞네. 요런 미션이었어요. 없어졌던 미션이. 요런 미션이었는데, 자, 늑대 가죽 어, 하나만 더 얻으면 될 것 같아요. 늑대 잡으러 가자. 알았어, 집 만들어줄게. 좀만 기다려. 없어. 야, 네 가죽 뜯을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농담이었어. 농담이야. 내가 네 가죽을 왜 뺏기겠어. 늑대 가죽이 필요해 또. 자, 웬지아족 이벤트 구출이죠.
됐다. 구출하자.
U naltari.
괜찮아?
Taruwinja kauha waidata.
너 우리 마을로 와. 알았지? 어, 늑대다. 늑대 잡아. 저거 있어야 집 짓는다 우리. 어, 그렇지. 잘한다. 어, 여기 있었나봐. 저기. 어떡하지? 째야 될까? 어, 아니야. 몰라. 아직 나를. 어, 두 명 있는데. 아니, 날 몰라. <laughs> 맘모스한테 죽었어. 그러니까 맘모스한테 개기면 안 돼. 잠깐만. 사람이다. 잠깐만, 이거 우리 팀이잖아. 어이씨. <laughs> 아, 시체 알아서 뜯어먹는구나. 자, 빠른 이동으로 가볼까요? <clears throat> 텐세이 집 지어줘야지. 쟤는 왜 따로 떨어져 사는 거야? 마을에서 좀 떨어져, 떨어져서 지내, 얘는.
Smarkaka.
얘는 자기만의 세상이 있어, 분명히. 야, 비켜, 집 지어주게. <laughs> 신나는가 보다. 좋지, 좋지.
Balsayu.
좋아 좋아. 아, 텐세이 집 좋아졌네. 고마워해야 돼 임마. 너 때문에 내가 재건축까지 하고. 다 내가 고생해서 여기 마을 먹여 살린다 진짜.
Winja.
어딨어? 야, 너 여기서 뭐해 세일라? 세일라, 나 왜 찾았어?
Numas palhur winja guasham.
Tidam shajaugar saila.
아, 그래?
Takar guasham. Guasham ha guarpati pachars.
아유, 뭐 또 나를 보러 온다 그래. 다 너 보러 오는 걸 수도 있지.
Tuguama parsh. Haika chawa su chaudam. Nu, aquí está.
아, 또 나를 너무 과찬하는 거 아니야?
Mi jahas guasham. Chaja marwa udam waidam. Si shau sinacham. Si warja.
얘는 귀를 좋아하더라. 아, 그렇게 잡고 나서 귀를 잘라. 어, 이거 뭐야?
Udam shayar guama duayam.
우담족? 알았어. 내가 다 회치해줄게.
Tu sai. Arshi tachislaha malshata warpat.
어, <laughs> 너무 가까이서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알았어. 또 나한테 일을 또 주는구만 또. 아휴, 이렇게 또 날이 밝고 오늘의 태양이 또 뜨는구만. 음, 좋아 좋아.
Wenja wantar hupacha udam shanti hasa.
아, 그래?
Wama ha waikarsh.
어딨어?
Ma winja chimashta.
알았어. 내가 헤드샷으로 내가 다. 어야야, 안돼. 내, 내 종족을? 이 자식이. 너 얼굴이 조금 못생겨.
Mai marchasar winjamana.
아, 겁나 못생겼어.
Shuta Marita!
아! 아씨, 너 진짜 너 죽었어. 나, 나, 아, 내가 활 만들면 진짜 뭐야? 경고만 한 거야?
Salwa Guan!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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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죽이면 안돼. 우리 종족이야.
Palhu Udam!
Palhu hasmas. Nu takar masi hayau.
아, 왜 나한테 다 떠맡겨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세일라 진짜. 나 좀 좋게 보려고 해도 진짜. 야, 활로 죽여줄게.
Udam Waikars! Udam Waikars! Daijas! Udam Daijas Waikars!
저쪽이냐? 알았어.
Daijas Tigwai! Tashaja Mari!
아, 미안, 미안. 또 어딨어?
Udam Guamash! Udam!
또 어딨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무 벗어나면 또 안 되는구나. 어디, 어디? 공격받고 있어, 씨. 아씨. 어디, 어디? 아, 진짜.
Supi Masak Walti!
어디? 어디야? 이 자식들. 이 자식들. 감히 우리 마을을. 감히 우리 마을을. 어딨어? 화살 챙겨, 화살. 뒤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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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쉬.
Nai!
나와. 거기 있는 거 다 알아. 나와. 어이씨, 독 퍼진다, 독. 화살 주워야 되는데. 됐어, 됐어. 야, 마을방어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냐? 거기도 있냐? 아, 야, 너 좀 괜찮아?
Tushina Guash. Udam Shanti Ati. Uhaya Takar. Sait Marwa Huwan.
아, 이제 가서 직접 잡으라고, 내가.
Arsh Shazdarwa Guijar.
어, 알았어.
Winja Dwayai. Suyaudata.
아, 다들 괜찮나? 재정비해. 아, 뭐 듀랑고 하는 것 같아, 듀랑고. 아, 잠깐만, 저기 어떻게 올라가? 지금 우리 종족들이 지금, 어? 우리 부족들이 다치고 있어. 저기서 지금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기다려. 나 도와준다.
나와. 너 잘 숨어있다. 깜짝아. 야, 늑대. 아, 나 아프네. 너 괜찮니? 너도 고기 먹어. 왜? 응, 저기도 있다. 이 자식도 우리 부족들이 죽으면 안 돼. 안 된다. 또 어디냐? 너 이 자식들. 어! 어, 나 낙사했어. 낙사. <laughs> 낙사했어. 아씨. 아, 저... 아, 어이가 없네. 여긴데. 다시 가. <gasps> 저기 엄청 많아. 아주 별의별 게. 아씨. 아주 별의별 게 다 덤비는구나. 곰에 뭐 사람에. 어제 곰은 어느 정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어. 아. 어떻게?
일어나. 어, 뭐야? 어, 여기 뭐야? 무법지대야? 이렇게 돌아서 갈 수 있나? 돌아서 갈 수 있군. 들키지 마. 너 기다려, 기다려. 어, 왜, 왜, 왜? 어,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낑낑대지 마. 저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앉아서. 이건 뭐지? 아, 이거 불 태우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저기 또 한 명이 있을 것 같은데. 저 뭔데 이렇게 맷집이 세? 올라와? 올라와.
어디야? 어딨어? 어? 언제 이렇게 차지했대 우리? 언제 이렇게 차지했어? 어. 야, 우리 팀이 언제 이렇게 왔대. 자, 다 부셔버리자. 다 부셔, 이거 다 부셔. 이거 우리 마을이야 이제. 아, 미안 미안 미안. 어디야? 위에야?
Nu Waicham Nasam.
어, 잡았다. 아, 잡았다. 야, 다들 괜찮나? 어.
Hu. Udangwanta.
Udamari. Ul Atiguaifa.
Apa.
우리 최종 보스인가?
Laiwamaya. Shaja. Palhu winja marirsh.
등에 상처는 거의 다 났었네, 얘는.
Shaja Palhu Udamari.
아, 귀 자르고 있어.
Winja Baltasha. Guaifamas.
Shaus uls dausam. Sana kwaida shanshi barshai.
알았어.
Salwa winja marwa.
결국엔 울도 잡아달라는 거 아니야.
Machi.
하...
Gartichi Napa.
진짜 한도 끝도 없어. 역시 따가리야, 따가리. 시키는 대로 해야지 뭐.
Winjayi. Winjai.
쟤네 둘은 쌍둥이냐?
Winjai.
닮았다.
Winjai.
윈자위. 오케이, 알았어. 윈자위.
Ah, Warpati. Uguam.
또 뭐 먹일라고.
Gasuri. Ha alia pacha.
아, 또, 아, 또 뭐 먹일라 그래. 어휴, 깜짝이야. 이 새끼 기생수인 줄 알았잖아. 아, 이제 눈알도 먹어?
Akwe.
Udambi.
아,
Upafi.
아, 이거, 얘 진짜.
Udam. Fakwe ha alia pasta.
어, 나 또 쓰러진다. 아, 아무것도 안 보여. 버그야, 뭐야. 어, 게임이 진행이 안 됐어요. 어, 뭐 다시 로드하면은 될 수도 있는데, 일단 제가 오늘, 어, 이제 왼쪽 팔 여기 이제, 어, 테니스 엘보에 걸려가지고 지금 좀 무리하면 안 돼요. 그래서 좀 쉬어야 되기 때문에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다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샤바.